안녕하세요. 양한결입니다. 오늘은 아이엠스타, 그게 아니라 이이카츠 게임기 소개할 거예요. 새로 만든 거예요. 아니, 새로 만든 게 아니라 미완성에 있던 걸 다 완성됐어요. 이렇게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. 초록 버튼은 혼자, 노란 버튼은 둘이서, 빨간 버튼은 카드 뽑을 때. 저는 그냥 카드 뽑을게요. 지금은 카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카드 뽑을 때 이걸 빨간 버튼 눌렸잖아요. 여기에 놔두면 여기에서 빼는데요. 이걸 돌리세요. 이렇게 유리가 나왔습니다. 이거는 그냥 이 그린 스테이지 코디가 나옵니다. 이렇게 여기 장소가 있는데 오디션장, 연기장, 드림아카데미, 연습장 등등. 캐릭터 라임, 마리, 보라, 슈, 유리, 체리, 루나, 에미, 세이라, 미키. 저는 이렇게 유리 카드가 있어서 전 유리로 할게요. 카드 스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놔두면 돼요. 빼지 마세요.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눌리세요. 잠시만요. 이렇게 합격이 나왔는데 2위 합격. 잘 모르겠네요. 이렇게 이제 이이카츠 게임기 소개를 끝내겠습니다. 빠이빠이.